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입니다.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했는데요. 이 차량 오랜만에 우리 중고차연구소의 랭킹 1위인 제네시스를 오랜만에 리뷰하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역시도 직접 제가 매입을 한 차량이고 지금 주행을 해보니까 잡소리 하나 안 나고 하체 소리 하나도 안 납니다. 그리고 오일 의무적으로 갈고 45,000원 받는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마친 다음에 카센터에도 직접 떠보고 미세누유가 새는지 안 새는지, 뭐 소모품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녹이 슬었는지 안 슬었는지 확인을 하는 게 우리 중고차 연구소의 장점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이 차량 스펙을 설명을 해드리면요, 제네시스 BH330 럭셔리입니다. 럭셔리고 2009년 5월 키로수는 15만 7,748km 주행한 차량이고, 그 다음에 휘발유의 다크 그레이 색깔입니다. 다크 그레이 색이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요, 완전 무사고고요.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습니다. 키로수가 워낙 좋아가지고. 자, 그러면은 외관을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외관 보시면은 그릴도 깨끗하고요. 마크 그릴이 워낙 깨끗합니다. 여기만 깨끗해도 새 차처럼 보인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라이트는 백화현상이 조금 있네요. 백화현상이 좀 있고요. 그리고 안개등은 백화현상 없고, 양쪽 은색 몰딩 까지거나 해진 거 없어요. 양호하고 반바도 단차나 기스난 거 없네요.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본네트도 터치한 자국도 없고 돌 튀기거나 슬림 현상 없어요. 휀다도 문콕 없고요. 타이어는 어우 새거네, 새거. 휠도 새거에 버금가고, 백미러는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앞문이 문콕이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 하나 있고, 여기는 물이네. 그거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뒷문은 문콕 하나도 없네요. 양호하고, 휀다 역시도 문콕이 없어요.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새 거고 휠도 여기 조금 기스가 있네요. 뒤에도 보시면은 BH330 럭셔리입니다. 럭셔리. 자, 대로등 시그널 아주 백화현상 없이 깨끗하고요. 깨진 것도 없어요. 양호하고, 그 다음에 뒷반바 센서 4개 돼 있고요. 마후라 2개 돼 있죠. 그 다음에 몰딩도 해지거나 까지거나 기스난 거 없네요. 그래서 반바도 단차나 기스 없고 양호합니다. 오우, 뒤에 아주 너무 좋아요. 아, 마크도 막 선명합니다. 마크도 해지지 않고, 트렁크 트렁크도 뭐 이 정도면 어우, 타이어가 새 거네요. 돈 많이 벌었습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도 교환한 지 얼마 안 되네요. 완전 무사고라. 야, 트렁크도 뭐 먼지 하나 없네요. 곰팡이 슬거나 습기 찬 거 하나도 없고 아주 관리를 잘한 차량입니다.
역시 매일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부과하오니
트렁크도 터치하는 자국도 없고 돌 튀기거나 쓸리면서 하나도 없어요. 정말 깨끗하네요.
일체 게재하여 주시기
휀다도 문구가 없고요.
다시 한번 안내
그 다음에 타이어 새 거고 휠은 여기 가에만 조금 기스가 있네요. 그 다음에 뒷문 문구 하나 없고요.
14일부터 주차장에 미등록
앞문도 여기 눈곱만큼 문구 딱 하나 있네요.
차량이며
조그맣게.
7시부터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휀다도 와, 외관 정말 깨끗하네요.
또한 조사하여 요금
휀다 문구 하나도 없어요. 타이어 새 거고 휠도 깨끗합니다.
주차 관리 요원을 배치합니다.
이 차량 여러분 어떻습니까? 외관이 너무 깨끗해요.
공익주차장
그리고 그릴도 깨끗하고 마크도 깨끗하고 타이어 새 거고 아주 100점 만점에 150점이네 이 차량은.
실시하여 주차 요금을 부과하오니
자, 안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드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그 다음에 문 잠금 장치, 윈도우 스위치 4개 있고, 그 다음에 주유구하고 트렁크가 여기 있습니다. 전동 시트, 작동 잘 되네요. 그리고 VDC도 되어 있고요. 시트는 이 정도 뭐 사용감은 있지만 뭐 복원할 정도는 아닙니다. 깨끗하네요. 양호하고 팔걸이 깨끗하고 조수석은 더 깨끗합니다. 뭐 실내도 깨끗하네. 안에 들어가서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시동 걸고, 키는 두 개네요. 두 개. 두 개고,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우드 핸들 되어 있습니다. 키로수 15만 7,752km 주행한 차량이고, 그 다음에 다시방도 뭐 금간 없이 깨끗합니다. 에어백 있고, 하이패스도 정품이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앞뒤로 되어 있고, 썬루프도 되어 있어요. 아, 차량 상태 너무 좋습니다. 열선 시트에 CD에 프로트 에어컨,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정품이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뭐 안 되는 거 하나도 없네요. 아, 그리고 참 이게 안 되는 것 같아. 오우, 이게 꼭 안 된다 했잖아요. 이 핸들 이거는 제가 고쳐 놓겠습니다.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요. 그 다음에 후방 센서, 스위치고요. 자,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우드 돼 있죠. 우드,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그다음에 에어백 여기 있고요. 아, 시트. 와, 시트도 정말 깨끗하게 사용감 없어요. 여기 이제 열선, 당연히 열선 있겠죠. 열선 시트 있고요. 뒤에서 오디오도 조절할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시가잭 여기도 있고요. 그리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고요. 깨진 거 없습니다. 매트는 기본 매트, 매트를 좀 벌집 매트를 안 해놓고 기본 매트로만 해놨네. 천정 양호합니다. 본네트 열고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와, 엔진 소리 정말 좋습니다. 뭐 베어링 소리 안 나고 벨트 소리 안 나고, 이거 소리는 정상적 소리예요. 오일 갈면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야, 이렇게 조용하고 오늘은 막 맨 좋은 차만 리뷰 가니까 말이 쉽게 쉽게 잘 나옵니다. 가격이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은 계약금 30만원 걸어 놓으시고요. 2등은 의미 없습니다. 1등 하셔가지고 좋은 차, 가성비 좋은 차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탁송 받으셔도 되고 직접 오셔서 출고를 하셔도 됩니다. 계약금 30만 넣어놓으시고, 우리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고 했잖아요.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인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 탁송비하고 기름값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폐차, 노후된 차, 폐차 언제든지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제가 전국 어디든 달려가서 직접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겠습니다. 요즘에 봄철이고 이제 완연한 봄이고 비도 오고 밖에는 또 이제 꽃들이 만발하고 벚꽃이 최고죠. 지금 절정이고요. 또 진달래, 철쭉 뭐 많이 필 텐데, 하여튼 돌아오는 주말에도 꽃구경 많이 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역시도 이제 한번 꽃구경 하러 한번 가야 되네. 일만 하다 보니까 좀 그런데 저도 좀 가족끼리 힐링 좀 하러 이번 주말에는 좀 가려고 생각 중인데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또 우리 중고차 연구소를 좀 좋아요, 구독 좀 많이 좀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 해주셔서 또 주변 분들한테 많이 소개 좀 해주셔가지고 채널이 더 활성화 되게끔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초심 잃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상 중고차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